콘테 감독의 의도적인 도발에 현재 토트넘은 대혼란에 빠져 있습니다. 게다가 차기 감독으로 검토하던 투헬과 포체티노까지 줄줄이 다른 구단과 계약을 하고 있습니다. 콘테는 지난 사우스햄튼전 이후 선수와 구단을 비난하는 인터뷰를 했습니다. 결국 현재는 콘테의 경질이 확실해진 상황입니다. 콘테는 자신의 경질은 구단과 선수 책임이다 라고 비난할 상황을 만들어 놓고 꽃놀이패를 쥐고 있습니다. 구단은 콘테를 경질하면 위약금으로 이백사십억 원을 콘테에게 지불해야 합니다. 이번 시즌까지 계약이 되어 있는 콘테의 남은 연봉은 약 팔십억 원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구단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선수들을 격려하면서 남은 기간 동안 최선을 다해서 팔십억 원을 받는 것보다 지금 엄청난 대혼란을 일으켜서 구단이 해임을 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을 만들어 위약금으로 이백사십억 원을 받을 것인지 지금 콘테는 계산이 바로 되었고 신속하게 선수와 구단과 기자들에게까지 모두 강력한 한방을 날린 것입니다. 영국 언론에서는 현재 모든 피해는 토트넘 구단과 선수들이 입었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감독을 급히 구하고 위약금도 줘야 하는 상황에 몰린 구단입니다. 페리시치도 콘테 부름에 왔다가 다시 팀을 떠나야 하는 처지가 되었습니다. 페리시치의 토트넘 이적은 콘테의 관계와 고집이 결정적이었습니다. 콘테가 인터밀란에서 세리에 에이 우승컵을 들어올릴 때 쓰리백 전술로 재미를 보았는데 이때 왼쪽 윙백을 했던 선수가 페리시치였습니다. 현재 서른네 세인 페리시치는 첼시의 요청을 거부하고 콘테와 다시 만나겠다며 토트넘으로 왔습니다. 그리고 결국 콘테는 자신의 애제자인 페리시치를 그라운드에 넣는 바람에 토트넘 경기력에 최악의 악영향을 잔뜩 불어넣었습니다. 이런 비판을 잘 알고 있는 페리시치입니다. 이미 페리시치는 콘테가 떠나면 나도 떠난다 라고 공개적으로 밝혀왔습니다. 이런 상황에 벤 데이비스가 햄스트링 부상을 당하는 예상치 못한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앞으로 육 주가량 경기에 뛸 수 없게 되었고 빨라도 오월 중순이 넘어야 겨우 훈련할 수 있다는 소식이 전해진 것입니다. 문제는 토트넘 선수단 중에서 왼쪽 측면 수비수로 뛸 수 있는 선수는 벤 데이비스와 페리시치뿐이라는 것입니다. 결국 토트넘은 페리시치를 일단 시즌 마지막 경기까지 붙잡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페리시치는 콘테가 떠나더라도 시즌 종료까지 붙박이 왼쪽 수비수 또는 왼쪽 미드필더로 뛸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그동안 벤 데이비스와 페리시치의 왼쪽 수비 활동 반경은 너무 달랐기 때문에 큰 문제가 되어왔습니다. 벤 데이비스가 왼쪽 수비를 집중적으로 책임지면서 전방으로 공을 뿌려주었다면 페리시치는 왼쪽 수비를 보다가 공이 오면 전방으로 끌고 올라와 버렸다는 지적입니다. 결국 손흥민은 비어있는 왼쪽 수비 지역으로 올라가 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후 페리시치는 다시 돌아가기에 항상 늦었고 왼쪽 수비에 공간이 생기는 상황이 반복된 것입니다. 이렇게 콘테의 페리시치 집착 때문에 가장 큰 피해를 입은 선수는 손흥민입니다. 그러나 새로운 감독이 오면서 이런 문제가 풀릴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현재 상황은 손흥민 선수가 콜롬비아전 경기를 위해 한국에 와 있는 동안 결국 콘테는 집으로 떠나게 될 전망입니다.
선수들이 없는 A매치 기간 동안 짐을 싸서 떠나야 한다 라는 팬들의 분노가 그대로 실현될 전망입니다. 현재로는 토트넘의 경기 수준을 엉망으로 만들었던 페리시치도 함께 떠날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문제는 토트넘의 차기 감독이 대혼란에 빠졌다는 사실입니다. 토트넘이 염두에 두고 있던 투헬 감독과 포체티노 감독의 계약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오늘 아침 두 감독의 전격 계약 소식이 영국 축구계를 강타했습니다. 방금 이적 시장의 전문가인 로마노 기자가 바이에른 뮌헨이 나겔스만 감독을 전격 경질하고 토마스 투헬 감독과 계약 합의했다고 밝혔습니다. 투헬은 도르트문트, 파리 생제르맹, 첼시를 거치며 최고의 지도력을 보여준 감독입니다. 첼시에서 최고의 시즌을 보냈지만 첼시의 신임 구단주인 토트 보엘리가 갑자기 투헬을 경질하고 그레이엄 포터 감독을 데리고 왔습니다. 투헬 감독은 무직인 감독들 중에 가장 평가가 좋고 인기가 높다는 평가를 받아왔습니다. 그동안 토트넘과 레알 마드리드 등 다수의 구단으로부터 계약 조건을 타진해왔던 인물입니다. 그동안 토트넘은 콘테 감독과 결별을 하고 투헬 감독을 유력한 차기 감독으로 검토해왔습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투헬 감독이 토트넘의 제안을 수락할 것이다 라는 뉴스 속보가 쏟아지던 와중에 이 뉴스는 토트넘을 충격에 휩싸이게 했습니다. 포체티노 감독도 레알 마드리드로 갈 것이라는 전망이 속보로 전해졌습니다. 영국 데일리 메일은 레알이 안첼로티 감독을 보내고 포체티노 감독과 계약을 할 것이다 라고 보도했습니다. 이제 토트넘 구단이 검토하고 있는 감독 후보로는 스포르팅 리스본의 루벤 아모림 감독이 남아있습니다. 이미 포르투갈 매체에서 토트넘과 루벤 아모림 감독 간 접촉이 있었다고 보도된 바가 있습니다. 아직 삼십팔 세에 불과한 아모림은 최근 큰 기대를 받고 있으며 유로파리그에서 아스날을 상대로 승리한 작전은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콘테 감독이 지난 주말 충격적인 인터뷰를 한 후에 꽃놀이패를 쥔 콘테의 계산된 발언이다 라는 분석이 많습니다. 최악의 지도력으로 토트넘을 망쳐놓은 책임을 모두 선수와 구단에게 떠넘기고 본인은 엄청난 위약금만 챙기고 떠나면 된다는 작전이 화제가 되었습니다. 특히 그동안 페리시치에게 과도한 기대치를 불어넣으면서 도리어 경기력을 떨어뜨린 상황을 선수들 책임으로 돌렸습니다. 지난 여름 콘테의 요구대로 많은 선수들을 이적시켜왔는데 이제는 구단의 무능력과 고집 때문으로 비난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히샬리송의 불만이 폭발했고 여기에 콘테가 불을 지르면서 팀과 구단에게 강력한 도발을 시작했습니다. 챔피언스 리그 십육 강에서 탈락했던 에이씨 밀란전 이후 히샬리송이 콘테 감독을 저격했습니다. 이번 시즌은 정말 엉망이다. 내가 벤치인 이유에 대해 콘테가 무슨 말을 하는지 두고 보자. 나는 바보가 아니다. 라고 저격한 것입니다. 콘테는 바로 다음날 히샬리송의 인터뷰를 잘 봤다. 그래 이번 시즌은 개판이 맞다. 히샬리송은 리그 영 골이다. 히샬리송은 정직하네. 라고 받아쳤습니다. 그 후 사우스햄튼전 삼 대 삼 경기 이후 콘테는 기자회견장에서 완전히 제정신이 아닌 도발 발언을 쏟아냈습니다.
선수들과 기자들에게는 경기장에 이기적인 선수가 많다. 변명할 것이다. 기자들도 그 변명을 옹호할 것이다. 기자들은 항상 그런 짓을 하잖아. 라고 했고, 구단에게는 모든 구성원이 책임을 져야 한다. 구단이 감독을 바꿀 수는 있지만 아무리 여러 명의 감독을 바꿔도 상황은 안 바뀐다. 내 말은 정말 믿어도 된다. 라고 비난했습니다. 결국 위약금 이백사십억 원이 확보된 상황에서 콘테는 선수와 구단과 기자단까지 모두 돌려가면서 강력하게 비난한 것입니다. 결국 이런 충격적인 발언을 들은 다니엘 레비 회장은 콘테를 경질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이 된 것입니다. 모든 영국 언론은 A매치 기간에 결국 콘테는 짐을 쌀 것이다 라고 대대적으로 보도했습니다. 만약에 차기 감독이 결정되지 않는다면 라이언 메이슨 임시 대행 체제가 유력하다는 분석까지 나왔습니다. 현재 영국 언론에서는 손흥민과 케인은 콘테 감독의 경질을 원하고 있다. 콘테가 떠나기를 원하지 않는 두 선수는 손흥민과 케인이다 라는 분석이 동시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 보도에 의하면 선수들이 콘테 감독이 떠나는 것을 기뻐하고 있다. A매치 경기를 마치고 돌아오면 콘테가 없을 것을 이미 사실로 믿고 있다 라고 내부 소식을 전하고 있습니다. 선수들은 다음 경기인 사월 삼일 에버턴과의 경기에는 콘테 감독이 또 지휘봉을 잡는 일은 없을 것으로 믿고 있는 분위기라고 알려졌습니다. 동네 아저씨 같은 편안한 인상의 콘테가 저지르는 불장난이 장난이 아닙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